소음성 난청, 이제 검사 기준이 달라졌습니다. 보상까지 가는 길이 더 쉬워졌어요. 소음성 난청이 맞는지 확인하는 검사가 필요한데 최근 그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첫째, 검사 주기 단축. 예전엔 삼에서 칠 일 간격으로 삼 번 이상 검사였는데 이제는 사십팔 시간 이내 반복 검사로 변경됐어요. 둘째, 재검사 요건 완화. 기존엔 다섯 가지 기준 중 하나라도 불충족하면 일 개월 후 재검사, 이제는 재심사 요건 다섯 개에서 세 개로 단축됐어요. 셋째, 새로운 검사 도입. 보조검사 결과에 따라 재검사 생략 가능해요. 난청의 경우 크게 두 가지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초진검사와 특별진찰검사입니다. 초진검사는 동네 이비인후과에서 순음청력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때 사십 데시벨 이상의 청력 손실이 됐다고 나온다면 근로복지공단에 장애급여 청구를 하면 됩니다. 조건에 부합됐다면 공단에서 특별 진찰을 하라는 연락이 옵니다. 여기서는 산재보상금이 지급되는 소음성 난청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하는 중요한 검사입니다. 초진검사는 사비로 받아야 하지만 특진검사는 요양급여로 처리가 가능하니 꼭 기억해주세요. 헷갈리거나 잘 모르시겠다면 노무법인 안정에 문의주세요.